안녕? 아, 아, 어디 봐야 돼요, 그러면? <laughs> 이마.
몇 시에 일어났어?
오늘 열한 시. 반말 모드. 인싸, 인싸. 어, 그래. 안녕. 나는 기아타이거즈 투수 정해영이야. 키 백팔십팔에 몸무게는 구십칠 킬로그램. 항상 주위 사람들이 착하다고 해주셔서, 해줘서 나도 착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. 나는 항상 똑같이 착하게 살고 있기 때문에 부담 없어. 투수 왜요? 왜? 투수, 투수하면 삼진이 생각나지? 삼진이 제일 멋있고 제일 짜릿하고 아주 잘했다고 생각해. 아, 잠깐 이거 말 잘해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이거 일단 광주 최고 명, 최고 명문 학교고 참 좋은 학교인 것 같아. 그것 때문에 지금 그래도 광주일고 최고. 아, 그거? 아, 이거 하면 안 되죠. 아, 이거 <laughs> 현정 선배 이거 보실 텐데. 나 때까지만 해도 항상 다 이겼어, 게임. 동성고도 잘하는데 그래도 난 일곱 편. 모든 아마추어 선수들의 꿈인 것 같아. 처음에 나 데뷔했을 때는 무관중이었는데 관중 딱 들어오, 들어오고 나서 함성이나 박수 소리에 그때 좀 실감했던 것 같아. 아, 그건 아직. 내 그 데뷔전 승리 투수도 해줘, 해주고 지환 선배님이 끝내기 쳐주셨던 날. 아, 그 엘지 그때가 기억하고 싶지 않은 날이야. 기억 안 나는데 지금 다 지워버렸어, 머릿속에서. <laughs> 좋아야지. 진짜 이것보다 더 좋아져야 돼. 아, 나는 선발. 지금은 일단 중간 투수이기 때문에 중간에 집중하고 언젠간 한 번쯤은 하지 않을까 싶어. 근데 제삼의 구종. 그치만 아직 백 퍼센트는 아니어서 조금 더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. 지금 한 칠십, 칠십 퍼센트? 팔십 퍼센트? 그 정도? 스플리터를 생각보다 삼진을 많이 잡아서. 아, 그거. 그거 그냥 친구들이랑 대학 축제 갔었는데 나는 원래 안 하려고 했었는데 그냥 친구들 세 명이서 해보라고 하니까 못 이기겠어서 그냥 나가게 된 거야. 삼십 분 넘었던 것 같아. 부러운 것도 있는데 오히려 그 친구들은 내가 더 부럽기 때문에 그걸 티를 안 내려고 하고 있어. 장점 그냥 착해. 나는 시합 때 엄청 떨고 있는데 주위에서 막 긴장을 안 하는 것 같다고 해주실 때 그게 장점인 것 같아.
없어, 없어. 단점은 내가 말할 수 있나? 주위에서 알려주셔야 돼. 아, 장점, 단점 그거 다 알려주셔야 되는데. 올해 데뷔했는데 이기는 게임에 나갈 수 있어서 진짜 항상 감사하는 것 같아요. 이군에서 열심히 하다 보면 기회 있을 거라 생각하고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그게 좋게 된 것 같아. 이민우? 아, 민우 형 너무 좋아. <laughs> 아홉 살 차이. <laughs> 항상 먼저 장난을 쳐줘서 나도 친근감 있게 다가갈 수 있는 것 같아. 의리? 의리 이제 곧 오는데 빨리 와라. 기다리고 있으마. 아, 못 봤지. 지금은 뭐 형준이가 십승해가지고 그래도 난 끝까지 최선을 다할 거야. 어, 그냥 가끔씩 연락하는 친구들 항상 형준이한테 그만 좀 잘하라고 <laughs> 진짜 이러고, 민호한테도 그러고 나한테도 그만 좀 잘 모르겠어. 아, 그거 안 입으면 벌금 오백만 원이어가지고 무조건 입었지. 그렇지만 기억하고 싶지 않아. 그냥 옷이 좀 작았어. 짧았어 엄청. 앞으로 계속 열심히 할 테니까 시합 내보내 주-, 주세요. I love you. 학창 시절에 또 하나, 또, 또 다른 추억이었던 것 같아. 그걸 내가 기준해야 돼? 그거는 팬분들이 정해주시는 것 같아. 아빠. 좋은 아빠. 재밌는 아빠. 아, 이게 진짜 나는 아빠 선수, 선수 뛰신 걸 본 적이 없어서 본 게 그 구십구 년 플레이오프? 주형광 선배님 거 삼진 본 거 밖에 기억이 없어서 선수 때는 잘 기억이 없는 것 같아. 아, 그치만 그 아빠 지인분들께서 항상 아빠 야구 잘했다고 그 말씀 해주실 때마다 나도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 많이 했어. 그냥 아버지 이름에 먹칠 안 하도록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아. 오. 조금. 고민 그냥 딱히 없고 그냥 항상 밝게 하려고 하고 있어. 진짜 여기 있을 땐 고민 없어야 돼. 있으면 안 되지. 여기 있으면. 엠비티아이? 몰라 몰라. 엠비티아이? 안 해봤는데 한 번도. 그래, 콜. 기아에 있고 싶어. 십 년 뒤에도. 항상 열심히 하는 선수로 돼 있지 않았을까? 그냥 내 전부? 내 반쪽? 내 일상, 일상. 너무 좋아. 개텍스 최고. 갸tv 구독했어. 재밌어. 그런 볼 때마다. 나 그, <laughs> 나 그 분장한 거. 항상 감사합니다. 아, 하트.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. 보통 여행 계획은 철저하게 세우는 편입니다.
학교의 승리와 명예를 불러오도록 팀을 이끄는 역할을 한다.
오, 현실주의형도 맞는 것 같고 계획형도 맞는 것 같죠. 아, 그쵸. 이거 자기 주장형은 어, 나 원래 좀 신중한데? 아닌가? 그쵸. 이거 웬만하면 다 맞는 것 같아요. 저는 이에스에프제이입니다. 확실히 반말로 하니까 조금 더 편하게 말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성인 돼서 하고 싶은 것도 많을 텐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하는 것 같아. 같이 이겨내보자. 안녕. 끝. 오케이.